오늘 짤막 대담에서는 제주도의회 김태석 의장과 함께 제이 공항 해법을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질문부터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어제 원지사가 이 공항에 대해서 담화문에서 계획대로 추진하겠다. 정면 돌파 입장을 밝혔습니다. 도의회가 지금 결의안을 추진하는 상황인데 이런 도지사의 행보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이제 이십육 일 날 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가 국토부와 같이 토론을 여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 그 도지사가 예정대로 추진해 나가겠다는 담화문을 발표해 나갔다는 건 상당히 그 도의회를 대표하는 사람으로 상당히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어떤 의도가 있을 수도 있다고 보시나요?
예, 그 담화문이란 건 말이죠. 그 의사결정권자가 내릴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그 발표문인데, 그 이제까지 원희룡 지사는 항상 그 제이공항에 관한 한 뒷전에 물러서 있었어요.
네.
그런데 어저께 갑자기 전면에 나서면서 담화문이라는 자기가 의사결정을 하는 것처럼 추진하겠다. 제가 국토부 장관이 아니잖아요, 본인이.
네.
그렇다면은 그건 담화문이 아니고 도민들에게 어떤 호소문이라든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될 건데 담화문이라는 거창한 문, 문장을 썼어요. 그다음에 어, 의회하고 어떤 그 전혀 소통을 안 하겠다는 뜻인지 아니면 선점 효과를 노리는 것인지 어떤 이슈의 중점에 서가지고 뭐 그런 건지 아직 제가 파악을 못했으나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이번 임시회 개회사에서도 원지사에게 갈등 조정 능력을 촉구하셨잖아요.
예, 예.
거기에도 반하는 행동 아닙니까?
그렇죠. 그 갈등을 오히려 원희룡 지사가 유발시키고 있다고 봐야죠. 요즘 그 리더십의 트렌드가 갈등 리더십입니다. 지금 원희룡 지사가 요즘 행태를 보면은 어, 그 녹지병원이라든지 그다음에 또 이번 제이공항 문제라든지 이걸 보면은 찬성론자들만 끌어안고 가려는 정치적 전략으로밖에 저는 해석이 안 됩니다.
네.
이런 차원에서 상당히 아쉽고 그런 이러한 갈등을 해결해야 될 분이 앞장서 해결해야 될 분이 그 갈등을 오히려 유발시키고 있다는 걸 보, 보면서 저희들이 제가 그 이번 개회사 때 갈등 조정 능력을 좀 보여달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이제 또 담화문을 발표했다는 거는 이거는 의회하고 전혀 소통할 의사가 전혀 없다.
의회는 또 제대로 견제를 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음 주 화요일에 예정이 돼 있죠. 주민은 물론 국토교통부 등도 참여한 토론회가 예.
예.
열리는데요.
예.
이 토론회 저희가 좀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까?
다행히 국토부의 그 이번 결정은 상당히 존중합니다. 저희들은 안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이번 이십육 일 날 국토부에서도 참여를 한다고 했고, 다음 반대 찬성 쪽의 그 입장에 있는 분들을 이제 그 똑같은 비례로 해서 이제 환경도시위원회가 지금 주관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반대 측이나 찬성 측이나 모든 게 모든 분들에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줌으로써 그 참여하는 그 정책 결정의 기회를 그분들에게 주는 거죠.
네.
어, 참여를 통해서 오늘 이십육 일 날 환경도시위원회에서 하는 그 박원철 위원장을 중심으로 이제 환경도시에서 하는 그런 토론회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이게 또 요식행위나 그냥 형식적인 절차에 지나지 않을까 우려하는 시선들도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좀 준비를 잘 하고 계신가요?
예, 그런 예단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저는 예단을 하지 말고 그 결과를 봐주시라 하는 생, 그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결의안에 또 이거와 연관돼서 기본계획 수립 중단 요구가 빠졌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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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든 의혹을 해소할 때까지 기본계획 수립 용역 절차를 중단해야 한다는 얘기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그 찬성단체, 반대단체들이 지금 첨예하게 이해관계가 대립할 때는 그 과정이 정말 투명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그 과정이 투명하지 않은 상태에서 국토부가, 국토부가 일방적으로 강, 강행한다면 그건 독선이에요. 그런 독선을 민주사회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것이고, 따라서 그러한 독선적 행태가 이제 뿌리 뽑힐 때까지 기본계획을 중단하는 게 미-, 도민에 대한 예의고 민주정치를 위한 실현이고, 다음 문재인 정, 문재인 정부가 그 절차적 정당성을 주장했던 그 주장하고 있는 그런 정치 행정 철학, 정치 철학에도 맞다고 저는 봅니다.
이 말씀하신 절차적 정당성에 입거하면 굉장히 상식적인 절차 아닙니까?
상식적인 절차가 아니죠. 그 상식적인, 아, 상식적인 절차 맞습니다.
절차죠. 네, 네.
그 강, 상당히 상식적인 절차를 하고 있, 밟아함에도 불구하고 그, 그 상식을 벗어나는 행위라, 행위야말로 그건 당연히 비판받아 마땅한 거죠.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또 그 안에 숨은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 자꾸 그런 의심의 시선이 내리꽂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지금 그 절차적 정당성을 회피하려고 하는 이유가 그, 그 기본계획 용역이라든지 그 현재 지금 입지 선정에 문제가 있다는 건 합리적 의심을 우리가 들게 할 수밖에 없다.
네.
그 본인들이 자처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덧붙여서 정의당 고은실 의원 오 분 발언에서 도민 공론화 조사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국토부나 뭐 중앙정부, 제주도가 이미 거절한 대안인데요. 이게 또 한 가지 해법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해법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공론조사위원회는 지금 민주주의 그 직접 투표 말고는 가장 강력한 민주주의 실현 수단인데, 그것이야말로 정말 그 우리 절차 정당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난주 의장께서 하신 발언이 또 큰 화제가 됐습니다.
네.
알고 계시죠?
예, 예.
절대 보전지역 해제 요구에 응하지 않겠다.
그 개회사 때 그 국토부와 제주도민을 무시하는 행위를 한다면 의회가 강구할 수 있는 모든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내가 개회사 때 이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의장실에서 시민단체 대표들이 와가지고 그 질문하는 과정에서, 과정에서 이제 절상대 보존지역 해제 동의안도 포함되느냐 하니까 아, 그 포함, 그런 것도 들어오면 포함시킬 수 있다.
네.
이런 행태가 계속 된다면 독선적 행위가 된다면 된다라는 전제 조건에서 그렇게 이야기했던 건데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그 말꼬리 잡는 식이 아니고 사, 사실 과거에는 뭐 오름 절취라든지 이런 게 있었, 있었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그 시민사회단체 대표들이 뭐 꼭 반드시 그런 걸 철저하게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질문은 과정에서 나왔던 얘기인 걸 밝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저희가 그러니까 요구하는 질문도 바로 절대 보전지역이 있냐 없냐의 문제가 아니라 도의회에 과연 이런 법적 권한이 있느냐, 그게 가장 궁금한 거일 텐데요.
그러니까 그 절상대 보존지역 해제 동의안은 있습니다.
네.
해제 동의안도 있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환경영향평가 동의안이 있죠.
네.
지금 현재 절상대 보존지역을 지금 해제 안 하려고 그 면적 내에는 없지만 과연 비행기가 이착륙할 때 절상대 보존지역 그 해제 동의안이 들어올 수도 있다고 저는 가능, 가능하다고 봐요.
네.
그다음에 그 저기 그 더 중요한 것은 거기서 저 그 환경영향평가 동의안은 이제 의회가 갖는 가장 강력한 힘이란 말이에요.
네. 환경영향평가 동의안으로 이, 이 공항을 저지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을 가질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건, 그거를 이제 의회가, 의회가 부결한다든지 아니면 계속 홀딩시킨다든지 하는 두 가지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하나만 제가 여쭙겠습니다.
예, 예, 예.
행정시장 직선제 동의안을 놓고 의원들 간의 의견이 분분합니다. 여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만 이게 어떻게 좀 결론이 날 걸로 예상하십니까?
뭐 결론이 날 거라고 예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해서 이제 토론회가 있을 거로 보는데, 그 의원총회가 있을 거로 보는데, 거기서 의원 개개인의 의사를 존중해서 행정시장 직선제로 갈 것이냐, 기초자, 그 다음에 부결을 해서 기초자치단체 부활로 갈 것이냐 하는 것은 의원 개개인의 몫입니다.
네.
다만 정치라는 게 현실이고 그 현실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하는 건데, 그 국회가 자치단, 기초자치단체를 부활, 그 폐지시켰는데 이번에 우리가 그걸 올렸을 때 과연 국회가 자기 부정을 하겠느냐, 이거는 그래서 저는 의심스러운 것이고, 다음에 행정시장 직선제가 허울뿐인 권한이라 그랬는데 거기에 그 기초자치단체 요소를 가미시키면 돼요.
네.
특별법을 개정할 때 그 행정시장의 권한은 조례로 정한다.
네.
이렇게 해버리면 간단하게 끝나는 겁니다.
네. 저희가 여쭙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 다음번에 한 번 더 나오셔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말씀 좀 속 시원하게 해주시지요.
예. 예, 불러, 예, 불러주시면 보겠습니다.
네, 김태석 의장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